여러분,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진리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. 세상의 일도 열심을 내야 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끝까지 잘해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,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요구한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. 우리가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은 하나님이 요구하는 일에 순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끝까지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식을 알고 열심을 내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. 말씀 안에 여러분의 믿음을 굳게 세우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큰 칭찬을 듣고 큰 복을 누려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